안녕하세요. BMW 쫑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좀 차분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가장 럭셔리 클래스죠? 7시리즈입니다. 7시리즈에는 내연기관인 740i, 그다음 740d 디젤 모델 있고요. i7 전기차죠. 50, 60, 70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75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전세대 이제 740 하이브리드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돼요. 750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라인업이 있어요. DP 모델이 있고, 지금 오늘 앞에 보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750 하이브리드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스포티한 느낌도 구석구석 이렇게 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떤 매력이 좀 숨어져 있나 구석구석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야간에 봤을 때 가장 예쁘고 웅장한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대형 kidney grille에 iconic glow 보십시오. 아, 정말 너무 영롱하고 이 압도하는 이 디자인은 상위 클래스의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고, 나눠져 있는 이제 헤드램프 아래쪽에는 LED가 들어가 있고 위에는 크리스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너무 영롱한 것 같고 굉장히 길죠. 측면부에서 이제 가장 설명드릴 부분은 오토매틱 도어죠. 오토매틱 도어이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물체가 있으면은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탔을 때 자동으로 문이 닫히고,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의 주유구 뿐만 아니라 이제 완속 충전이 가능한 충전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기로만 갈 수 있는 거리가 한 60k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나와 있는 거리가 60km고 실제로 다니실 때는 한 90km 정도는 찍혀 있더라고요. 7시리즈를 살 정도의 재력이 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750 하이브리드를 그 선상에 놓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번 하면서, 후면부는 곳곳에 크롬 라인을 사용한 것들도 고급진 7시리즈의 느낌을 주는 것 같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을 미리 말씀드리면 놀랍습니다. 525리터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도 불구하고 고객님들께서 기대를 많이 안 하시는데 일반 내연기관 다음으로 트렁크 공간이 가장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골프백이 충분히 3개까지는 들어가지 않나라는 좀 이렇게 또 750 하이브리드도 의정부전 시장에 승차가 또 있습니다. 되게 보기 어려운 모델인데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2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성공한 것 같은 느낌 들지 않나요? 정말 이 타르투프 시트와 제 오늘 이 옷 컨셉 딱 신경 쓰고 좀 정말 소개시켜 드릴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7시리즈의 뒷좌석에 앉게 되면은 시어터 스크린, 그리고 executive 라운지 시트라고 해서 1등석 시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스마트폰이 있어요. 5.5인치 이렇게 스크린이 이렇게 옆에 있으면서 하나씩 다 조절하실 수 있어요. 뒷좌석에서 모든 걸 다 컨트롤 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이제 내 주인이니까 내가 <laughs> 여기 주인이니까 제일 가장 좋아하는 옵션은 이 마사지 시트예요. 진동이 오고 시어터 스크린 한번 내려볼게요.
그냥 뭐 자동으로 이렇게 딱 선블라인드 올라가 주면서 공간을 딱 만들어 주신다고 보면 돼요. 여기서 넷플릭스 이제 호환되고 정말 영화관처럼 보실 수 있고요. 장거리 가실 때 자녀분들이나 즐겁지 않을까요? 뭔가 지루하지 않고 라운지 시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자, 그냥 뭐 비행기 1등석이죠, 여기가. 제가 키가 큰데도 닿지 않아요. 너무 좋습니다. 누워서 <laughs> 갈 수 있고. 아, 오늘 촬영 너무 거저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앞좌석 안 가봐도 될 것 같아요. 뭐 그냥 <laughs> 이걸로 그냥 설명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보시면 바워스 앤 윌킨슨, 저희 BMW에서 가장 이제 하이파이 스피커죠. 다이아몬드 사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질이 기존의 740i 가솔린 내연기관보다도 훨씬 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스피커 개수도 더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웅장한 느낌이 들면서 4D 사운드, 뒤에서도 막 시트에서도 막 느껴져요. <laughs> 막 그러니까 좀 가끔 저는 멀미가 나올 정도로 <laughs> 이게 웅장하다 보니까 정말 그 오케스트라 공연장을 간 것처럼. 아, 또 이거 하니까 생각난 게 있어요. 또 <laughs> 7시리즈 전세대 모델을 지금 타고 계신데 750 하이브리드 나온 거 이제 시승차 들어왔다고 하니까 너무 궁금하셔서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러니까 스피커를 너무 들어보고 싶어서 USB를 챙겨 오신 거예요. 고객님께서 이제 USB를 꽂아서 재즈도 들어보고 클래식을 들어봤는데 달라요. 다릅니다. 진짜 저도 깜짝 놀랐고, 완벽한 전기차는 아니지만 가솔린과 전기 모터가 같이 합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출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더 부드럽습니다. 승차감도. 고객님께서도 그날 주행을 하실 때 저도 못 느껴봤던 거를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고객님이랑 저랑 너무 신나서 <laughs> 너무 만족하고 가셨습니다. 물론 아직 구매는 안 하셨지만 사실 그 전세대 모델을 사신 지도 지금 얼마 안 됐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그걸 정리하고 이걸 사봐라 이렇게 고민할 정도로 진짜 다릅니다. 오셔서 한번 시승을 해보셔야 돼요. 그냥 완성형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뭐 더 이상 얘기할 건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쫑! 이렇게 750 하이브리드의 매력을 저와 함께 한번 보셨는데요. 뭐 저도 7시리즈 상담을 할 때 굉장히 설명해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호텔 안 부럽고 비행기 1등석 안 부럽습니다. 제가 아직 7 시리즈를 한 번도 출고를 못 해봤거든요. 7 시리즈 한번 출고해보는 게 소원인데 많이 연락 주세요. 럭셔리하게 모시겠습니다. 이상으로 BMW 쫑이었습니다. 쫑! <laughs>